박상희 선수 감독님, 박상희 선수 감독님 잠깐만 와주세요. 박상희 선수 심판 잠깐만 와주세요.
프로 선수만큼만 인기였던 것 같습니다. 자, 이 경기 킥캐치와 함께 시작합니다. 어휴, 기세 좋아요. 두 선수 다. 역시 그 복싱 글러브보다는 빵 글러브가 좀 더 타격감이 좋죠. 자, 지금 머리 싸움 하면서 knee kick 조금 올라왔는데 바디 아래쪽이어서 뭐 로우 블로우는 안 나왔고요. 두 선수 다 겨드랑이 싸움. 오, 조금 다 잡은, 오, 잘 잡혔죠. 자신의 겨드랑이까지 잘 모아서 넘기기만 하면 넘어가거든요. 자, back choke. 자, 지금 턱이 조금 살아있긴 한데 각도가 좀 안 나오지만, 자, 어떻게 벗어날 수 있을 것인가? 자, one arm choke는 좀 어렵죠. 그쵸? 자, 지금 백에 있는 선수가 오른손이 감겨지면 티타노 보아처럼 상대방 목을 감쌀 수 있습니다. 케케님 안녕하세요. 제 페이스북에서 보실 수 있습니다. 장윤태 검색하시면 보실 수 있습니다. 경기 순서 제가 블로그로 연결해가지고 보실 수 있게 해놨습니다. 자, 이렇게 이 경기 초크로, 백 초크로 경기가 끝이 났습니다.
네, 선수들 수고 많았습니다. 잠깐 여기 대기하세요, 대기. 네, 이번 경기는 rear naked choke에 의한 참번호 양교초원영신관 정원식 선수 승입니다. 정원식 선수 박수 한번 보내주세요. 아, 전광석화, 정상공 석화처럼 달려들어가지고 그냥 아주 그냥 submission 했는데 오늘 시합 준비하면서 실제로 submission 들어갈 준비하셨나요?
Submission은 사실 생각 안 했는데 들어가서 솔직히 놀랐어요.
깜짝 놀랐어요. 상대가 우리나라 명문이잖아, 팀매드.
네.
아, 대단한 것 같아요. 또 다음 대회에 또 어떤 전략으로 나오실 거예요?
다음에는 전략 같은 거 필요 없습니다. 그냥 조지겠습니다.
네, 정원식 선수 박수 한번 주세요.